자가포식 이렇게 부르는 autophagy가 있는데 이것은 세포 재료 재활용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게 상황에 따라 종양 촉진을 하기도 하고 종양 억제를 하는 그런 조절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NL기능의학TV 김강훈입니다. KNL기능의학티비는 질병의 원인 치료의 목적을 두는 의학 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그런 취지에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 참고한 과학적 문헌 이런 것들은요, 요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화학요법을 chemotherapy 또는 씨티엑스 아니면 뭐 chemo 이렇게 줄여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원래 chemotherapy 그러면 화학요법이라는 의미에서 아주 다양하게 쓰였거든요. 요즘은 거의 암에 대한 치료 요런 요법으로만 주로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암요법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항암요법을 다루기 위해서 항암제 이게 딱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앞으로 두 번에 걸쳐서 항암제에 관련된 그런 내용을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다른 정보도 궁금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신다면 제가 영상을 올리는 즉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현대의학에서 암에 대한 삼 대 표준치료법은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인데 지난 수십 년 동안 백오십 개 정도의 항암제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되었습니다. 그중 항암제를 사용하는 항암치료라는 게 있는데 항암치료의 몇 가지 기본 원칙에서 종양의 특징과 환자의 특징, 치료의 목적을 확인해 봅니다. 우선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이 그래프에서 지금 요거는 정상적인 세포의 변화를 보여주고요. 요거는 암세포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건데 여기 dose of drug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항암제를 사용했을 때 그 항암제를 얼마만큼 섭취하느냐 하는 항암제의 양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세로축에 여기는 그 항암제를 투여했을 때 얼마만큼 세포가 죽는지를 암세포와 정상세포의 관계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가령 어떤 항암제를 이만큼 투여했다고 했을 때 정상세포가 죽는 양이 여기 이렇게 표시되죠. 자, 그런데 암세포는 훨씬 더 많이 죽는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뭐 당연히 그래야 항암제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종양의 특징으로는 먼저 악성에 대한 진단이 있어야 합니다. 재발성인 경우 조직학을 통해 확인되어야 하고 질병의 정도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환자의 특징으로는 나이, 환자의 건강 상태, 동반 질환과 이전의 암치료 경력 여부, 환자의 심리적 상태 등이 있죠. 치료의 목적은 치유되는 것과 종양 조절, 증상 완화 여기에 있습니다. 새로운 항암제 발견이라고 하는 게 의약품 연구 개발과 환자 치료에 중요하고 기존 약물이 예상하지 못한 항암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이와 같은 것은 약물 재배치라고 해서 drug repurposing 또는 drug repositioning 이렇게 부릅니다. 특히 몇몇 구충제의 경우는 사용이 오래되어 안전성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으면서 암세포에 대한 항암 활성에 관한 과학적 논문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약품들에 대해 임상을 통해서 항암성과 항암제로서 안전성을 검증하는 것은 별도의 문제라 생각합니다. 화학요법은 암세포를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정상세포도 죽일 수 있으므로 사용하는 항암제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화학요법에서 보이는 공통적인 부작용을 정리해볼까요? 혈구수 감소, 요걸로 인해서 감염, 빈혈 이런 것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로, 구강통증, 메스꺼움, 구토, 토한다는 얘기죠. 식욕상실, 변비 또는 설사. 변비와 설사는 완전히 대조적인데 이런 것들도 부작용으로 일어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탈모, 우리가 가장 흔히 보는 게 탈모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많이 나올 수 있고, 피부 변화 또는 반응, 통증 또는 신경 변화, 생식력 변화, 뭐 불임 같은 것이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이 있는데 이러한 부작용에 대해 대부분의 증상은 완화할 수 있으나 특정 부작용이 오래 지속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항암제가 작용하는 메커니즘은 어떠한지 알아봐야겠네요. 항암제에서 세포 독성 약물은 종양 유전자와 종양 억제 유전자의 유전적 변이가 축적되어서 암이 생길 때 작용합니다. 정상세포는 분열과 성장을 하다가 어느 수준에 이르면 더 이상 분열과 성장을 중지하고 apoptosis라고 하는 세포 자멸사와 유사 분열을 중지합니다. 여기 그림을 보면은요, 요 그림에서 요 위에 요게 이제 정상세포죠. 요 위에 autophagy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재활용 시스템이라 그랬죠. 일정 부분 너무 오래돼서 낡아서 세포 소기관이 제 기능을 못한다든가 뭐 그럴 때는 일종의 이제 재활용을 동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apoptosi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느 수준에 도달하면은 이 세포가 뭐 분열 이런 것들을 중지하고, 자, 이것은 프로그램된 세포 자멸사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autophagy가 있는데 이것은 세포에 필요한 재료 재활용 시스템이라 했죠. 상황에 따라 종양 촉진과 억제 특성을 모두 가집니다. 항암제는 자가포식을 통해 세포 자멸사까지 유발하게 하는 그런 작용도 있다고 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항암제의 내성 문제, 이차암 생성 문제, 항암제와 발암물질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합니다.